우리가 얼마나 돈을 더 모아야 될지, 몇 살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지 좀 궁금하죠. 그래서 제가 현실적으로 제 기준으로 은퇴 가능한 금액을 계산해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얼마나 돈을 더 모아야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는지 한번 계산해 볼게요. 먼저 첫 번째 할 일은 내 평균 생활비를 계산해 보는 거예요. 이 금액을 남은 생애만큼 곱하면 대략적인 금액이 나오겠죠. 근데 먼저 나라에서 정한 최저 생계비가 있어요. 요거는 1인 가구 기준으로 평균 133만 원, 2인 가구 기준으로 220만 원입니다.
내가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더 먹고 싶으면 비용이 더 늘어나겠죠.
근데 이게 사람마다 연령마다 거주지마다 너무 다르다 보니까 제 기준으로 30살이고 결혼을 했고 서울에서 빌라 월세에 사는 사람 기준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면은 부부 합산 생활비가 월 200이 나옵니다. 저희는 고정지출은 부부 합산 140만 원이고 이제 여기에 휴지 이런 생활용품들이랑 식비를 더하면은 넉넉히 계산을 해서 200만 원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누가 보기에는 제 생활비가 굉장히 적을 수 있어요. 근데 제 책에서, 그러니까 이 책의 1장에서 고정지출 최적화하는 방법을 얘기를 해놨잖아요. 그래서 은퇴자금을 정하기 전에 먼저 최적화를 하고 나서 계산을 해보면 좋겠죠. 그러면 지금 기준으로 저희 부부는 한 달에 약 200만 원 정도를 쓰니까 1년이면 2,400만 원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80살까지 산다고 가정을 하면은 50년을 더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2,400만 원 곱하기 50년을 하면은 12억이겠죠. 근데 여러분, 이 12억이 굉장히 큰 돈이잖아요. 근데 애초에 이 30살에 은퇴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너무 빠른 거기 때문에 좀 금액이 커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은퇴 시기를 늦추거나 아니면 생활비를 좀 줄인다면 더 적은 금액으로도 은퇴가 가능하겠죠. 다만 여기다가 물가 상승률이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아프면 또 병원비 들어갈 텐데 그런 거 고려가 안 되어 있고 아직 육아를 하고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넉넉하게 계산을 해보면 좋겠죠. 그러면 이제 이 12억을 어떻게 모을 것이냐가 중요하잖아요. 보통은 우리가 월급 모아서 모으는 게 아니라 보통 저축이나 투자를 병행을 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은퇴자금을 계산할 때 배당주 위주로 계산을 하는데 우리 채널은 또 2030이 보는 채널이다 보니까 당장은 배당주보다는 저는 좀 더 성장주에 집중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주 들고 오는 S&P 500 기준으로 연평균 수익률을 보자면 1957년 이래로 평균 연수익률이 10.5%예요. 물론 떨어질 때도 있고 더 많이 오를 때도 있겠죠. 근데 이걸 평균을 내니까 10.5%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그동안 모아둔 씨드머니가 있을 거고 매월 현금 흐름이 있겠죠. 요거를 S&P 500에 투자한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계산해 볼게요. 먼저 제가 씨드머니가 1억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고 10년 안에 은퇴를 하고 싶다면 요 식에 의해서 매월 434만 원을 S&P 500에 투자를 하면 됩니다. 매월 434만 원 너무 큰 돈이죠. 근데 아무래도 은퇴 시기가 너무 빠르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시기 설정 자체가 조금은 잘못됐다. 현실적으로 한 달에 434만 원을 투자할 수 있는 분들은 거의 없다 보니까 좀 더 현실성 있게 계산을 해볼게요. 씨드머니 1억이 있고 월 150만 원씩 저축을 하면 15.5년이 걸립니다. 12억을 모으는데, 근데 15년이면 제 기준으로 45살 때 은퇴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도 은퇴 시기를 줄이고 싶으니까 한 달 저축 금액을 더 늘려볼게요. 씨드머니는 1억으로 고정을 하고 월 투자 금액을 200만 원으로 늘려볼게요. 그러면 14년이 걸립니다. 그러면 씨드머니가 2억이 있다면 어떨까요? 똑같이 월 200을 저축한다고 가정했을 때 11.5년이 걸려요. 씨드머니가 1년이 더 늘어났더니 내 은퇴 시기가 3년이나 단축이 됐죠. 아무래도 저축이나 투자는 빨리 시작할수록 복리 효과가 커지니까 은퇴 가능한 시기가 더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시드 2억에다가 월 300만 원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10년이 걸립니다. 40살 은퇴? 오, 나름 괜찮은 것 같죠? 그러면 더 계산해 볼까요? 만약 씨드머니가 3억이라면 월 300을 저축한다고 가정했을 때 8.5년이 걸립니다. 그러면 월 400을 저축한다면 7.5년이 걸려요. 이 은퇴 시기는 단순히 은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당장은 뭔가 남들보다 더 열심히 사는 것 같고 뭔가 손해보는 것 같지만 그게 나중에는 나에게 더 자유를 준다는 거. 자, 여러분, 근데 누군가는 이 영상을 보면서 야, 월 300씩 저축을 어떻게 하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제가 지금 계산하는 거는 2인 가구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1인 가구라고 생각을 한다면 당연히 저축액은 더 줄어들 수밖에 없고 은퇴 가능한 금액도 애초에 저보다 절반 정도일 수 있어요. 2인 가구는 보통 맞벌이다 보니까 수입이 좀 더 큰 반면에 비용은 둘이 쓰니까 좀 더 줄어들죠. 그래서 저는 지금 당장 은퇴 기준으로 12억이 나왔는데 만약에 40살 때 은퇴를 한다면 200만 원 곱하기 12개월 곱하기 40년 하면은 9.6억이 나오죠. 그래서 12억까지 굳이 모을 필요도 없다. 근데 생활비를 월 150으로 맞춘다면 150만 원 곱하기 40년 하면은 6억이 나옵니다. 6억이면 은퇴할 수 있어요. 우리가 요즘 매체에서 뭐 워낙 10억, 20억, 30억 이렇게 쉽게 얘기하다 보니까 뭐 모든 사람이 당연히 10억, 20억은 쉽게 있다고 생각하는데 현실적으로 우리 사회생활을 하고 돈을 모으다 보면은 이 금액 있는 사람은 정말 엄청난 상위 계층에 속하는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여러 매체 혹은 연예인들을 보면서 내 소득, 내 자산과 비교를 하지 말고 현실적으로 이렇게 내 생활비를 계산을 해보고 필요 은퇴 금액과 은퇴 가능한 시기를 한번 계산해보면 좋겠죠. 그리고 서울은 사실 생활비가 너무 비싸잖아요. 특히 주거비가 정말 정말 비싸거든요. 근데 경기도 비핵심지나 지방에 가면 훨씬 주거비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물론 2030 때는 일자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올라오기는 하지만 비싼 서울에 필수적으로 사는 게 저는 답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돈을 열심히 모아가지고 돈이 엄청나게 많으면 서울에 살면 좋기는 하겠죠. 그리고 하나 더, 지금까지 막 6억, 9억, 12억 이런 식으로 나오다 보니까는 너무 금액이 크게 느껴지잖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 개인연금 들고 있는 분들 아마 우리 골치 채널의 대부분일 텐데 개인연금은 55세부터 수령을 할 수 있어요. 물론 연금 수령 시기가 빨라질수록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줄기는 하지만 보통은 55세나 65세부터 수령을 하거든요. 그래서 또 제 기준으로 제가 나중에 연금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도 조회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먼저 국민연금은 65세부터 받을 수 있는데 제 기준으로 약 180만 원을 받을 수 있대요. 사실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는 하진 않아요. 근데 우리 또 개인연금 든 거 있잖아요. 제 기준으로 보면은 56세부터 20년간 개인연금은 480만 원, 61세부터는 1,700만 원? 국민연금은 66세부터 약 월 2,000이라는데 뭔가 계산이 잘못된 것 같죠? 무튼 그래서 연금 수령 시기로 55세는 조금 빠른 것 같고 개인연금을 준비한 골치들은 65세부터 개인연금을 받으면 꽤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40살에 은퇴를 한다고 가정하면 65세까지 25년만 돈을 모아도 되겠죠?
물론 돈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65세 이전까지만 돈이 필요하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제 기준 2,400만 원 곱하기 25년 하니까 은퇴자금 6억이면 됩니다. 물론 이 금액은 개인연금을 평소에 잘 들어놓은 사람 가정으로 얘기를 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집이 있다면 공시지가 12억 이하는 주택연금을 받을 수도 있어요. 주택연금이 뭐냐? 나라에서 이제 주택을 담보로 해서 나에게 연금을 주는 겁니다. 근데 이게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가 나오냐면 내가 지방에 4억짜리 집이 있다고 계산을 해봤을 때 60세부터 주택연금을 받으면 죽을 때까지 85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물론 이거는 내 집이 시세 차익이 더 날 것이냐 아니면 나는 현금 흐름이 더 중요할 것이냐에 따라서 잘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주택연금은 적자라고 합니다. 개인에게 이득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것도 잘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까지 들었을 때 아, 그래도 내 집 마련은 해야 되는데 또 이 현금을 어떻게 S&P 500에 다 투자를 하지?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서울 약 1년, 경기도 그것도 수원에서 약 10년, 그리고 지방에서 20년 살았는데 서울이나 경기도 핵심지나 뭐 10억이 넘지 조금만 경기도 아래로 내려가도 뭐 인천이나 수원만 가도 8, 4도 5억으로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모든 걸 잡으려고 하다가 내 스스로 번아웃이 오기보다는 현실적으로 내 소득과 자산 상황, 그리고 내가 앞으로 원하는 은퇴 시기, 은퇴 금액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하셔서 내 자산과 소득 상황에 맞춰서 이런 플랜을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주변에서 보면은 미국 주식에 이제 투자를 많이 해두신 분은 굳이 한국에 집을 사지 않더라고요. <laughs> 왜냐면 우리나라가 이제 그래서 내 집 한 채가 꼭 정답은 아닐 수 있다는 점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저는 돈이 많다면 서울에 집을 <laughs> 사고 싶어요.
보통 이런 은퇴자금 계산은 배당주, 배당 ETF 기준으로 계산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제가 지난번에 배당주 vs 성장주 비교했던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수익률 자체가 성장주가 훨씬 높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투자 기간이 긴 2030일수록 배당주 물론 좋은데 성장주에 좀 더 비중을 가져가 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2030 기준으로 제작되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4050이라면 배당 투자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 내 한 달 생활비 정리해보기, 그리고 최적화해보기. 그 최적화 방법은 이 1장 다시 한번 읽어보고 최적화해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두 번째, 내가 원하는 은퇴 시기를 정하고 내가 80살 혹은 90살까지 산다고 가정했을 때 필요한 은퇴자금 계산해보기. 세 번째, 곳곳으로 흩어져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씨드머니 정하고 매월 투자액 정하기. 네 번째, 은퇴 시기 확인하기. 다섯 번째, 연금도 미리 조회해보기. 이렇게 정리해보면 은퇴 가능한 시기가 각자 나오겠죠. 근데 저는 당장 은퇴 생각은 없는데 그래도 뭔가 내가 해외에 떠나고 싶을 때 일 걱정 없이 그냥 해외에 떠나고 평일에 그냥 일 안 하고 커피 마시고 싶으면 카페 가고 그런 자유로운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은 조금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려면 아무래도 돈이 받쳐줘야겠죠. 그래서 현실적으로 당장 저처럼 은퇴 생각이 없다고 해도 이렇게 은퇴 시기나 은퇴 자금 그리고 월 저축액 이런 것들을 미리 계산을 해보면 나중에 좀 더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겠죠. 그럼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